안녕하십니까, 쿼바디스 가이드입니다. 오늘 전철 타고 이제 투어 마치고 오다가 여기 예, 전철역에 보니까 요 수거함이 있어요. 페트병 수거함입니다. 예, 그래서 요 옆에서 예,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방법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웃고 있는 얼굴이 보이는데요. 요 로마시 버스공사에서 예, 가지고 있는 빈병 수거함입니다. 자, 에코 보너스, 그래서 페트병 이십오 밀리리터에서 이 리터짜리까지 네, 하루에 삼십 개까지 예, 여기다 수거를 할 수 있고요. 예, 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예, 지금 여기 보시면 più ricicli, 재활용을 하면 più viaggi, 예, 여행을 한다는 거. 그래서 예, 여기에 지금 해당돼 있는, 연결돼 있는 마이 치체로, 탑넷, 티켓 아피 요 세 개 어플을 이용해서 예, 저장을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 예, 비용을 예, 이제 표를 사거나 버스표, 전철표 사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작동이 되냐면요. 첫 번째는 에, 요 앱 B 플러스라는 앱을 열어서 예, 거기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죠. 마이 치체로, 탑넷, 티켓 아피 중에 하나. 그러고 에, 요걸 선택한 후에 più ricicli più viaggi, 예, 요걸 이제 선택을 합니다. 두 번째는 예, 스마트폰을 갖다가 요 lettore ottico 인식하는 데다 대주면요. 그 다음에 요게 인식이 되죠. 그러고 나서 이제 요 페트병 요 표시만 돼 있는 게 가능합니다. 펫 우노라고요. 그래서 영, 이십오, 영 점 이오 밀리리터에서 이 리터까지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요게 적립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다 모바일 폰에다 깐 앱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돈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을 에, 차표, 여기 버스표, 전철 이런 표를 구입하는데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Viaggi con il trasporto pubblico, 대중교통과 함께 여행을 하는데요. 예, Fai viaggiare le tue bottiglie, 그리고 당신의 그 빈 페트병들을 예, 새로운 삶으로 여행을 시켜라. 그래서 바로 재활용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요 어플을 설치를 한 후에 이제 어플을 에, 여기다 갖다 가 되면 인식이 되고요. 그럼 오케이 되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페트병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삼십 개까지. 그러면 예, 그 설치한 어플에 돈이 적립이 되는 거고요. 이건 다른 것은 안 되고, 어, 여기 아탁 버스 티켓 구입하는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활용 부분, 독일이나 유럽은 이게 이전부터 제대로 됐었는데 여기 한 이 년, 삼 년 정도 전에 생겨난 것 같아요. 아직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진 않은데, 그리고 요걸 아는 분들은 이게 짭짤하죠. 그냥 쓰레기통에 구겨서 버리는 것보다 여기다가 적립해서 또 차표를 쓸 수 있으니까요. 당신의 버려질 수 있는 페트병들에게 새로운 삶을 향한 여행을 시켜 주십시오. 거기서 나오는 또 적립된 금액은 여기 대중교통 표를 사는데 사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인사하네요. 영상 좋으셨던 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